예, 안녕하세요. 김형기입니다. 음, 이번 시간에는 저번 시간에 이어서 이제 변수 강의에 해당하는 내용에 대한 이 게임 프로그래밍 실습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지난 시간 마지막 부분에 이 영상 보여드렸잖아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어, 요 네모난 어, 네모가, 빨간 네모가 화면의 오른쪽으로 쭉 움직이도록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번 스스로 생각을 해보자 라고 보여드렸고, 뭐 시도해 보신 분들도 있고 안 해보신 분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어, 이걸 어떻게 구현하면 되는지에 대한 설명을 조금 하기 전에 이제 그런 거예요. 지난 시간에 코드 지금 여기 그대로 있거든요. 여기서 이제 제가 여러 가지 이제 여러분들의 시도를 해보라고 말씀드리고, 뭐 힌트를 어떻게 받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었는데, 일단 요거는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지난 시간에 이제 연습 문제로 내드렸던 것 중에 하나가 rectangle shape, 그쵸? 요를 사용을 해가지고, 그러니까 얘를 여러분들이 사용을 하셨으면 어, 아실 거예요. 그러니까 원 대신에 이제 네모를 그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네모를 그리려면은 우리가 네모의 크기는, 예, 그러니까 하나로 정의를 할 수가 없죠. 원은 이제 반지름만 있으면 정의가 되지만, 이제 원은 가로 세로 크기가 있었어야 됐어 가지고, 어, 예, 뭐 이렇게 뭐 가로가 오십이고 세로가 뭐 이십이다. 예, 이런 식으로 어, 우리가 코드를 바꿔서 작성을 하게 되면은 결과적으로 어, 이런 식으로 네모가 나타난다 라는 것들은 여러분들이 확인을 우선은 하셨을 거라고 제가 생각을 합니다. 예. <laughs> 그리고 어, 기대를 하고 있고요. 어, 쉐입에다가 우리가 어, set position 같은 것들을 사용을 해가지고 위치를 정의를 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은 화면 왼쪽 위에 어, 그 네모가 있지만은 어, 얘를 예를 들어서 어, 이것도 값을 좀 바꾸죠. 뭐 백, 오십만큼 움직인 위치에 그리고 싶다라고 하면은 저 set position method를 사용을 하면 이렇게 원이 다른데 그려질 수 있었습니다. 자, 요거까지 여러분들이 하셨으면, 어, 하셨어야 오늘 할 내용을 조금 더 잘 이해를 하실 수 있을 거고요. 어, 제가 지난 시간에 정확히 어디까지 설명을 했는지 <laughs> 어, 시간이 좀 지나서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만약에 지금 요거 화면에 다른 위치에다가 물체를 그리기 위해서 이런 method를 사용을 한다. 그리고 rectangle shape를 어, 사용을 하면은 다 어, 사각형, 어, 사각형을 그릴 수 있다. 요거까지는 이해를 하시고 이제 요 내용을 보기 시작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요번 시간에 할 거는 이제 움직이는 사각형이잖아요. 그렇죠? 사각형이, 빨간색 사각형이 오른쪽으로 이렇게 쭉 움직이게 되는데, 이거를 하려면 알아야 되는 배경 지식이 좀 있습니다. 그게, 어, 이 frame per second에 관한 내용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기본적으로 이제 모든 그래픽 응용 프로그램, 예를 들자면 여러분들이 이제 제가 앞으로 이 자료에서 대부분 그래픽 응용 프로그램이라는 말을 쓸 텐데, 요거를 들으시면 그냥 게임을 항상 떠올리시면 됩니다. 자, 게임을 생각을 해보면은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뭐 예를 들어 롤을 한다 그러면은 화면상의 어떤 위치를 딱 우클릭하면 캐릭터가 여기서부터 이렇게 걸어가죠. 어, 움직여 갈 겁니다. 자, 그렇게 이 캐릭터가 여기서부터 내가 원하는 위치대로 연속적으로 움직이는 거를 어떻게 그리냐고 하면은 요 세 단계에 의해서 그려진다 라고 기회, 어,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첫 번째는 일단 화면을 지우고요. 두 번째로 물체를 그리고, 세 번째로 그 그려진 이미지를 화면, 그러니까 모니터에 표시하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자, 얘를 연속적으로 계속 실행을 하는 게 결국에는 게임 또는 다른 그래픽 응용 프로그램이 돌아가는 방식입니다. 자, 제가 조금 더, 어, 이해하기 쉽게, 어, 돕기 위해서 아래쪽에 이렇게 그림을 그려놨거든요. 자, 일 번, 이 번, 삼 번 과정이 있어요. 자, 일단 화면을 지우고 내가 화면상에 물체를 두 개 그리고 싶다고 하면은 일 번 물체를 저 화면에다가 그려요. 이 번 물체를 화면에 그려요. 다 그려졌죠? 그러면은 걔를 화면에 표시합니다. 자, 요게 한 장의 이미지가 만들어질 때 필요한 과정이라고 보시면 돼요. 한 장의 이미지를 만들기 위해서 지우고 그리고 표시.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이미지는 다시 또 지우고 그리고 표시. 이것들이 여러분들이 창을 닫을 때까지, 프로그램을 종료할 때까지 무한히 반복이 됩니다. 요게 게임이 화면에 그려지는 방법이에요. 자, 이 세 단계, 지우기, 그리기, 표시하기를 일 초에 몇 번 반복하느냐가, 아, 우리가 이야기하는 에프피에스, frame per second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실시간 응용 프로그램, 게임과 같은 것들은, 어, 육십, 어, 삼십에서 육십 frame per second를 유지해야 사용자의 눈에 부드럽게 보이고요. 어, 그리고 어, 그쵸. 예, 그 얘기입니다. 일 초에 삼십 번에서 육십 번 새 이미지가 그려지니까 우리 눈에는 연속적으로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들 뭐 어렸을 때 뭐 이렇게 책 귀퉁이에다가 그림 그려서 이렇게 차르륵 넘겨가면서 보거나, 아니면은 뭐 다큐멘터리 같은 데서 옛날 디즈니에서 어떻게 애니메이션을 만들었는지를 생각을 해보시면은, 아, 이렇게 사람의 눈에다가 여러 장의 이미지를 빠르, 빠르, 빠르게 보여주면은 우리 눈에는 연속적으로 보인다라는 사실은 알고 계실 겁니다. 그게 우리가 컴퓨터를 사용해서 표현할 때에는 하-, 하나의 이미지를 만드는데 요 세 가지 단계가, 아, 실행된다 라는 것을 일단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본격적으로, 그쵸? 그러면 아까처럼, 아, 요 얘기를 먼저 해야겠네요. 자, 그래서 우리가 지난 시간에 봤던 예제 코드에서도 보면은 그 일, 이, 삼 과정이 요 while문 안에 들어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무한히 반복한다고 했죠. 프로그램이 종료되기 전까지 어, 무한히 반복하는데 요 위에 부분은 일단은 신경 쓰실 필요가 없고요. 요 아래 요 세 줄이 핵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름만 봐도 이름 중요하다고 했죠. 대충 아실 수 있어요. 자, 화면을 지운다. 그래서 윈도우를 클리어해라 고 하면은 일 번 단계 화면을 지우고요. 물체를 그려라. 드로우죠. 드로우해서 내가 그리고 싶은 물체를 인자로 넣어주면은 아까 이 전 페이지에서 어, 요거처럼 물체가 그려지고요. 세 번째로 윈도우의 디스플레이, 화면에다가 표시해라 하는 게 요 삼 단계 과정입니다. 그래서 이 while문 안에서 일, 이, 삼, 그 다음 루프 때도 일, 이, 삼, 그 다음 루프에서도 일, 이, 삼을 계속적으로 반복하면서 화면이 보여지는 거였어요. 자, 그러면은 이번 시간에 해야 되는 건 뭐죠? 어, 애니메이션. 그러니까 이 사각형이 오른쪽으로 움직여야 됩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자, 이 번 단계에서 지금 아래 그림에서 일, 삼 생략하고 이 번 과정 그림, 결과 그림만 보여놨거든요. 저 이 번 과정에서 매번 이 그려지는 물체의 위치를 조금 조금씩 오른쪽으로 이동시켜주면 저 지금 이 그림에서는 어, 초록색 동그라미가 오른쪽으로 연속적으로 움직이는 것처럼 보일 겁니다. 즉, 이 이 번 과정에서 우리가 그리고자 하는 물체의 위치를 조금씩 바꿔주면 된다는 이야기예요. 자, 미리 보여드렸죠? 어, 우리가 이 사각형을 어디다 그릴 거냐라는 거 세트 포지션 가지고 그릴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여러분들이 여기까지 설명을 한번 듣고 아까 두 번째 페이지에 보여드렸던 요 예제 그림처럼 동작하게 하는 걸 한번 스스로 만들어 보는 걸 시도해 보시고, 네, 조금 멈췄다가 저는 어, 이제 제가 코드를 작성을 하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직접 해보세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시도해 보셨다 치고 어, 한번 코드를 통해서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 두 번째 단계부터 이제 필요 없는 코드를 우선 삭제를 할 거거든요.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이 코드는 우리가 첫 번째 시간에 그냥 install이 잘 됐는지 확인을 하기 위한 코드 그대로인 상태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자면 우리가 이제 뭐 화면에 글자를 표시할 건 아니기 때문에 요런 폰트 로딩 하는 부분은 일단 지워 놓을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아까 빨간색 사각형이 화면 오른쪽으로 움직여야 되는 그 사각형을 일단 이렇게 정의를, 어, 아니죠. 좀 바꿔야 되겠죠. 그래서, 어, 이왕 변수를 배웠으니까, 아이고, 변수를 사용을 해서 저 사각형의, 어, 너비가 얼마나 될 건지, 어, 지금 제 예제 프로그램에서는 한 이십 픽셀 정도 가로 크기가 되고요. 높이는, 어, 십 픽셀 정도로 그렸습니다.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일단 초기 위치를 좀 설정을 해줄게요. 그래서 이 사각형이 그려질 첫 위치는, 어, 십, 오십입니다. 자, 실제로 뭘 그리기 위한 건 아니에요. 그냥 우리가 사각형, 어, 어떤 크기의 사각형을 그리고 어디다 그릴 건지를 제어하기 위한 변수만 만들어 둔 거예요. 그쵸? 그냥 요 네 줄 보면 변수 네 개 만들어 둔 겁니다. 자, 이제 기-, 그 변수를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자, 일단 요 부분이 사각형의 크기를 정하는 부분이었죠. 그래서 우리가 아, 요런 크기의 사각형을 그릴 거다라는 거, 이런 식으로 변수를 사용을 해서 명시를 해주면 되고, 그 다음에 색깔은 빨간색이었죠. 어, 정확히는 뭐 완전 빨간색은 아니고 조금, 어, 예제에서는 좀 어두운 빨간색으로 그렸는데 뭘 중요한 건 아니니까 일단 그냥 빨간색으로 합시다. 자, 그 다음에 텍스트 안 쓸 거죠. 어, 지울게요. 최대한 간결하게 한번 유지를 해볼게요. 조금 줄이고. 자, 그 다음에 이 부분 신경 안 써도 된다고 했습니다. 일단 이 부분 넘어가고 핵심적인 건 이제 이 부분이죠. 어, 텍스트 안 그릴 거니까 지우고요. 아까 설명드렸듯이 얘가 일 단, 아이고, 일 단계 지우기, 얘가 이 단계 그리기, 얘가 삼 단계 표시하기입니다. 자, 우리가 그릴 때에 위치를 조금씩 이동시켜 줘야 된다 했어요. 우리가 지금 이 상태로 두면 위치를 이동시킬 수가 없죠. 이렇게 가로 위치가 백이라고, x equal 백이라고 고정되어 있습니다. 그쵸? 당연히 불가능해요. 우리가 값을 계속 바꿔줘야 되기 때문에, 어, 이름 그대로죠. 변수, 변수를 사용을 할 겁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rect position x 그리고 rect position y 위치에다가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지난번보다 훨씬 단순합니다. 얘가 동작하지 않을 이유가 없어요. 움직인다는 얘기는 아니고, 어, 실행을 했을 때 이렇게 화면에 그려집니다. 자, 이 상태까지는 당연히 잘 될 거고, 어, 화면이 너무 크니까 윈도우 크기 좀 줄여놓도록 할게요. 팔백에 사백오십으로.
자, 뭐예요? 이 while문을 돌면서 일, 이, 삼이 계속 반복될 텐데 우리가 해줘야 되는 건 뭐죠? 네, 화면에 그려지는 X 위치를 계속 바꿔줘야 됩니다. 값을 어떻게 바꾸냐? 변수니까요. 우리가 값을 얼마든지 바꿀 수 있죠. 어, X 위치를 예를 들어서 영 점 영오 정도씩 증가시켜 주는 겁니다. 자, 아주 단순하죠. 어, 지금 이걸 딱 봤을 때 아, 되겠구나 라는 감이 오셨으면 잘 이해를 하신 겁니다. 실행을 해보면 지금 while문을 계속 돌면서 일, 이, 삼, 일, 이, 삼 반복되고 있고 이 번 과정에서 저 사각형이 그려지는 위치의 x값을 계속 증가시키고 어, 있기 때문에 사각형이 오른쪽으로 움직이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죠? 어, 굉장히 간단합니다. 알고 나면, 이 과정을 알고 나면 이제 얘의 위치를 매 루프마다 변경시켜 주기만 하면 된다라는 거 이해를 하셨을 겁니다. 굉장히 쉽죠? 어, 코드도 지난번보다 훨씬 짧아요. 이 정도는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좋아요. 변수에 관한 내용은 사실은 <laughs> 여기가 끝이고요. 굉장히 짧죠? 대신에 이제 여러분들이 실제로 하면서 뭔가를 더 배울 수 있는 부분은 일단 이 부분이에요. 첫 번째, 아주 쉽습니다. 저 사각형이 지금 오른쪽으로 움직이고 있는데 오른쪽으로 더 빠르게 움직이거나 더 느리게 움직이려면 어떻게 하면 될지 한번 수정을 해 보시고요. 두 번째로 지금 오른쪽으로 움직이고 있죠. 아, 왼쪽 방향으로 이동하도록 한번 바꿔보시고요. 세 번째로 지금 같은 경우에 아, 한번 다시 보여드릴까요? 화면 끝까지 예, 어, 얘를 가만히 두고 보고 있으면 화면 끝까지 이렇게 가다가 없어지죠. 지금 눈에 보이진 않지만 오른쪽으로 계속 움직이고 있습니다. 예, 없어졌어요. 자, 이거를 한번 해결해 보세요. 어, 화면 끝까지 가면은 사라지는데 어, 화면 반대쪽에서 물체가 다시 나타나서 움직이도록 만들어 보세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이 사각형이 이렇게 오른쪽 끝까지 가고 나면은 이제 다시 왼쪽에서 나타나서 또 움직이도록 만들어 보라, 보라 라는 이야기입니다. 어, 조금 생각을 하셔야 되겠죠. 어, 어떻게 하면 될까 한번 생각해서 해보시고요. 마지막으로 지금은 하나만 그리고 있죠. 어, 두 개를 각각 원 사각형으로 그려, 그려가지고 하나는 왼쪽으로 하나는 오른쪽으로 움직이도록 한번 만들어 보세요. 자, 이미 두 개를 그리는 거 해봤습니다. 첫 번째 어, 예제 코드에 있었어요. 걔를 참고를 해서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요거 어, 잘 해보시고 예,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이제 배열 어, 그리고 반복문, 조건문을 사용을 해서 이렇게 어, 여러 물체들을 그리고 움직일 수 있는 코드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